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자, 오늘은 사랑하던 사람이 멀리 정근을 갔거나 지방으로 내려갔을 때 그분이 아직도 나를 사랑하고 있고 나를 기억하고 있고 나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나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나눠보기로 해요. 이거는 이제 그분과 같이 있을 때 우리가 너무 행복했던 사랑 나눔을 했었잖아요. 아직도 그분이 나를 안고 싶어 할까? 아니면 나를 사랑하고 싶어 할까? 그거 같이 봐드릴게요.
여자친구 너무 힘들어.
자, 번호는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마음속으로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병원 가야지
자, 1번부터 보시겠어요?
돈 때문에. 돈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사이가. 돈이 엄청 가져놓고 또 고민하고
그분이 아직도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요? 가슴 떨리죠? 저도 떨립니다.
엄청 생각 많고 빚도 많고 그다음에 들어온 돈 하나도 없네. 아, 나는 돈 안 해. 이런 사람. 올해는 좀
자, 그분은 아직도 나와 사랑을 나누고 싶을까요?
들어오는 돈도 참 비교는 하는데 들어오는 돈도 다 내년은 어떨까?
자, 1번을 선택하신 분.
내년도 여자친구도 비슷해요. 돈줄이 말라가요. 돈 때문에 힘들지. 내년은 그냥 우리가 들어가 준비하고 웬일이 만나고
자, 1번을 선택하신 분은 생각으로 이성으로는 아직도 나를 사랑하고 있지만 어떻게 사랑하냐. 이제 동료 같은, 이제 늘 변함없는 친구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해됐어요. 그러나 우리가 사랑을 나누기를 원할 때 지금 당신이 더 많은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분은 일 때문에 당신을 안고 싶은 마음이 조금 사그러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적극적으로 그분에게 대시해야만이 이 사랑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괜찮고 매력있고 지위도 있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그런데 나와 이제는 연인 관계가 아닌 친구 관계로, 동료 관계로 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일 때문에. 그분은 이미 일에 너무 지쳐 있어서 나를 안고 싶은 마음이 많이 사그러져 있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본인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말려. 그러니까 포장마차에서 성장이 너무 중요하지. 그래서 훈련해서
자, 2번을 뽑으신 분들을 한번 볼까요?
소녀거의 개념이 나온 거예요. 나의 건강 상태다. 건강이 많이 다쳤구나.
자, 2번을 뽑으신 분의 그분의 마음은 어떨까 우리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뭔가 정체돼 있는 느낌이 그래도 평균 이상 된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뭔가 과로해서 내 에너지가 고갈이 돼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바닥을 쳤어요. 너무 힘들었다. 근데 이제 정말 그래도 나는 잘 되기를 너무너무너무 간절하게 바라고 있어요.
자, 2번을 뽑으신 분들은 아직도 그분은 나를 사랑하고 있어요.
너무 답답해. 건강 에너지가 너무 답답해서 너무 힘들고 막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생각하는 것도 사랑하고 있고, 육체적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나누고 싶고 당신을 갖고 싶고, 이제는 그분은 확실하게 당신에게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내 짝사랑하는 막 외적인 와 체력적인 심한 하고 바라는
그러니까 이분은 더 멀리 있기 때문에 더 애절한 거죠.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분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내렸다가 너무 에너지가 고갈돼 있어서 바닥을 본인 체력 안 해.
행복하시겠습니다.
본인도 건강 챙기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시간이 너무 잘 챙겨야
3번을 선택하신 분
완전 다운이야.
볼까요?
제가 부모님이 제 생각에 법을 더 보니까 어떤가를
사업할 때 좀 도와달라고
지금 생각은 못 하고 있는데 본인은 자기 생각이 제가 혼자의 힘으로
아버지한테 조금 도와달라고 해본다. 사업할 때 최대한. 아버지한테 사업적으로 좀 도와달라고 하고 해본다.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10% 빼고 90. 돈은 이름이죠. 결과치는 나한테 돈이 들어온다는 거죠. 사람 떨어져서. 내가 뭐 아버지가 정말 나빠가지고 내가 나한테 막 2억 주셨어.
자, 3번을 선택하신 분은 일이 너무 바빠서 못 오고 있음을 너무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근데 나도 그걸 생각했는데
마음에서 그분이 더 걱정하시고 계시네요. 당신이 다른 사람을 만날까 봐.
것 같고 그걸로
<laughs> 그 3번을 선택하신 분은 두 분이 굉장히 맞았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행복했고 재미있고 그런 사랑을 나누었었는데 이제는 만날 수 없으니까 정신적인 사람만 하니까 불안한 마음이 있으실 텐데 좀 더 적극적으로 연락해 보시거나 그러셔도 돼요. 3번의 사람은 그분은 이제 마음이 당신이 떠났을까 봐 걱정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는 당신이 연락할 때입니다.
이렇게 준비했나 봐요. 제일 뭐 아니다.
자, 4번을 선택하신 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두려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주시는 타로가 보니까 대신 본인이 준비를 얼마나 철저히 했는지를 아버지한테 사업계획서 완전히 다 준비해서 정말 저 맨날 이렇게 구체적으로 준비해서 할 자신 있습니다라고 아버지한테 탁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사랑을 한번 볼까요? 그분은 나를 아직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자기 알아서 안 힘들어. 스트레스도 안 받아. 멘탈 갑이야. 다 될 거야. 다 될 거야.
4번이 최고다.
이러면서 다 되라고. 다 좋은 거지. 긍정의 마인드가 많아. 남자친구가. 어. 긍정의 마인드가 있어서 돈이 다 돌더라고.
자, 4번을 선택하신 그분은 당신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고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내 여자친구
그리고 사랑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일이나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긴장하고는 계시네요. 근데 여러분, 혹여 당신이 그분과 만남에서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분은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서로 나눔도 같이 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너무 오랫동안 만나지 않으신 이런 것들이 회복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여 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분이 마음은 변하지 않았지만 좀 아플 수도 있어요. 몸으로. 그렇기 때문에 좀 연락하시고 그 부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분의 마음을 알아보시고 나니까 어떠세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청담동 마님이었습니다.